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오염수 농도보다 총량이 중요한 거라고 하신 걸 봤습니다. 삼중수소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총량, 농도, 총량을 중요시했다는 것은 얼마만큼 버릴 것인가가 중요하지 섞어서 또는 풀어서 물기에서 버리는 게 중요하진 않다. 중요한 건 얼마냐, 얼마만큼이냐. 근데 그 중에서 지금 버리게 되는 그 대표적인 게 삼중수소라고 하는 건데요. 삼중수소가 무엇이냐? 그냥 물입니다. 왜냐하면은 물에는 뭐가 있죠? 수소하고 산소가 있죠. 정확히는 수소 두 개, 산소 하나. 그런데 원자력 발전소 같은 데서 사고가 나면은 거기는 많은 중성자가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수십억 개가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예요. 전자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깃털처럼. 그러니까 무게는 핵만 있는 거죠. 그렇죠? 양성자나 중성자나. 근데 중성자가 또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가 더 붙을 자리가 있죠. 그럼 하나가 더 붙어요. 그러면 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 두 개가 되죠. 전체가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삼중수소. 근데 이게 불안해요. 왜냐하면 자연에 존재할 땐 딱 하나였는데 하나도 아니고 둘이 붙었으니까 이게 혹을 떼고 싶어해요. 일단 중성자가 양성자에 붙은 다음에는 떨어져 나오기 쉽지 않아요. 꽉 핵력이라는 게 있어요. 핵끼리 또 전기장보다 더 힘들게 꽉 붙어 있어가지고 웬만해서는 떼내지 못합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이 중성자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양, 음, 소위 음양이 같이 있다. 플러스 마이너스 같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게 중성자니까. 자, 그럼 거기에 있는 음, 양 중에서 음은 굉장히 가볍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 핵의 한 이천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음이라는 거는 쉽게 튕겨져 나올 수가 있죠. 그렇죠? 튕겨져 나오는 게 바로 베타 붕괴라고 해요. 전자죠. 전기가 나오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양성자 하나가 있었고 이 중성자가 이제 양성자로 바뀌죠. 왜냐하면 음이 빠져나, 쌍이 빠져나갔죠. 그러면 이제 하나가 줄었으니까 이제 양성자가 둘이 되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양성자가 둘이면은 원소 기호가 바뀌죠. 뭐죠? 헬륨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중성자가 하나, 양성자 두 개, 세 개, 그러니까 헬륨 삼. 그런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아까 살짝 삼중수소가 헬륨 삼이 되는 과정에서 뭐가 나왔죠? 베타선 나왔죠. 그건 뭐죠? 전자죠. 전자는 뭐죠? 전기죠. 자, 그래서 이게 만약에라도 몸 안에 들어오면은 이게 좀 문제를 일으키죠. 배설 또는 땀, 그걸 거부하고 몸에 흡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죠. 자, 거기에 들어가 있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혈구, 특히 백혈구 같은 데 붙어버리죠. 그러면 몸에서 빠져나오잖아요. 빠져나오려면 사실은 자유로운 상태에 있어야 되는데 자유로운 상태에 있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열 이틀이면 빠져나와요. 절반이. 다 빠져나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전기는 에너지를 갖고 있죠. 근데 이 에너지가 만약에 우리 세포 결합, 근데 그것도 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핵으로 돼 있어요. 그렇죠? 원자 핵도 핵이지만 우리 몸도 핵이란 말이죠. 그 핵을 건드리게 되죠. 그러니까 세포가 절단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전기가 나오니까 핵끼리 또 연결돼 있단 말이죠. 맨 밑에 가면 뭐가 있죠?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디엔에이는 뭐죠? 염색기들이 쭉쭉 연결돼 있죠. 그게 끈이에요. 근데 이 전기가 나오니까 끈이 툭 끊어져 버리죠. 자, 그러면 이 끊어진 끈은 자꾸 새로운 끈을 찾으려고 해요. 본능적으로 살아야 되니까. 근데 잘못된 끈하고 연결되면은 그거는 비정상이죠. 기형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요, 본능적으로 증식을 굉장히 빨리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연변이라고 하죠. 또는 증식을 많이. 이게 좋은 쪽이면 좋게 되는데 우리가 지능이 발달하는 것처럼, 그런데 나쁜 쪽이면 문제가 되죠. 혈액암이다, 백혈병이다. 그래서 우리가 삼중수소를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태풍이 생기면 그 오염수들이 비가 되어 한반도 전역에 방사능 비를 뿌릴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놀랐습니다. 이 말이 정말 맞는 걸까요?
바다로 나가면은요, 삼중수소도 그렇고 다른 소위 세스플이라고 하는 세슘, 스트론튬, 플루 이런 방사성 물질이 나가면은 당연히 희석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해류라는 거는요, 물론 저기 이제 얕은 물도 있고 깊은 물도 있고, 이게 또 얕은 물은 미국을 좋아하나 봐요. 미국 쪽으로 흘러 흘러 갑니다. 그러면 북태평양을 건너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돌아올 때까지 하면 오 년 정도 걸립니다. 한 바퀴 더 돌면 십 년이 걸리죠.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우리나라 해역으로는 가까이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변이 있을 수는 있지만 엘니뇨처럼 뭔가 이변이 일어나면, 그런데 깊은 물, 수심 이백에서 오백 미터, 아층수, 아표수 여러 가지 표현을 하는 깊은 물은 중국을 좋아하는가 봐요. 이게 내려갑니다. 어디로 가죠? 동중국해, 남중국해 돌아가지고 대만해협 통해서 제주군해에서 우리 대한해협 통해서 동해에서 그 다음에 저기 쓰가루해협을 지나가죠. 자, 그럴 경우에 거기 중국 쪽으로 내려간 깊은 물들은 경우에 따라서는 여름에 유월에서 시월 사이에 태풍을 만날 수도 있고, 그 중에 몇 개는 분명히 한반도를 지나칠 수, 관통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럴 경우에는 밑에 있는 수심 깊은 곳에 있는 것까지 전부 다 들춰내게 되는 것이죠. 그걸 비를 뿜고 와서 경우에 따라서는 한반도에 비를 내릴 수 있다. 방사성 비가 되는데, 물론 확률은 대단히 낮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런 방사능 재-, 재난에 올 때는 생각할 수 없는 것까지 생각하고 상정할 수 없는 것까지 상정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보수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왜냐하면 확률이 영은 아니기 때문에.
오염수 방류된 이후에는 해산물이나 소금 같은 조미료도 먹으면 위험한 걸까요? 방사능 오염수를 먹은 물고기들을 먹게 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되나요?
걱정되는 건 해류가 아니고 어류다. 사고 당시 나갔던 것, 바다로 갔던 것, 지하수로 갔던 것, 그리고 위로 퍼졌던 것을 모른다면은 그러면은 상당 부분이 아직 저장 용기에 남아있 탱크에. 자, 그렇다면은 세슘, 스트론튬, 플루토늄 같은 거에 절반 정도 처음에 생겼던 것, 그 지금도 생기고 있는 거에 절반이 아직 남아가지고 이게 투기를 통해서 나간다. 거기 어류가 지나가죠. 지나가는 동안에 물이 침적되죠. 방사능 물질이 내려갑니다. 그 어류는 수십만, 수백만, 수천만, 수억 마리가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세슘, 스트론튬, 플루토늄 이게 절반만 있어서 이게 나간다 치면은 희석이 되는 과정에서 물고기가 또는 조개가, 갑각류가 들이키게 됩니다. 그 어류는 뭐 하죠? 아가미 호흡이죠. 호흡을 하게 되고 또 들어 마시게 됩니다. 그렇죠? 거기 플랑크톤도 있지 않습니까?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세슘은 물고기의 근육을, 스트론튬은 뼈를, 그리고 삼중수소는 혈액을 찾아가겠죠. 자, 그러면은 배설이 안 됩니다. 일단 흡착을 해버리면은 배설이 안 돼요. 물론 배설되는 부분도 있겠죠. 자, 그럼 이 어류들은 해류하고 전혀 상관없이 먹이사슬로 해가지고 출발은 식물성 플랑크톤, 동물성 플랑크톤, 그리고 해조류, 그리고 이제 작은 물고기, 그리고 올라가면은 맨 끝에 뭐가 있을까요? 참치. 참치까지 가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먹이사슬을 타게 되면은 해류하고 전혀 무관합니다. 가장 큰 건 결국 해류나 해수, 바다가 아닙니다. 뭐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몸에 들어올 수 있는 경로가 있죠. 그렇죠? 그건 뭐죠? 물고기입니다. 그렇죠? 물고기 얼만큼 쌓일 거죠? 생체 축적이 얼만큼 될 거죠. 그 계산을 하면은요, 세슘 스트론튬만 보죠. 이게 몸에 들어오면은 그 확률이요, 만 명에 한 명꼴이요. 만 명에 한 명꼴이 넘어요. 그래서 이제 세슘 스트론튬 같은 것이 이제 주로 고형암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아, 종양 같은 것이죠. 그 확률이 만 명 중에 한 명이라고 하면은 잠실 야구장을 생각한다면 이만 오천 명이니까 두세 명꼴이 되는 거죠. 그거는 일생 동안 구경하다가 홈런공이나 파울 공을 맞는 것보다는 높은 확률이죠. 어류가 이동을 하죠. 물고기는 마구 들어옵니다. 회귀성이 있기 때문에 자, 왔다 갔다 합니다. 울타리가 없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일본에서 한국으로 어류들은 여권도 비자도 필요 없죠. 마구 왔다 갔다 합니다. 수천만 마리가. 자, 그랬을 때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아무런 제재 없이 울타리 없이 그냥 제주 연안에 왔을 때, 그리고 우리 동해에 왔을 때 그 수산물은 우리가 잡으면 국산이 되는 거죠. 이것도 확률의 문제지만 있을 수 있는 일이죠. 물론 어찌 그 물고기들이 전부 우리나라로 오겠습니까? 상당 부분 오히려 일본 동부 해안에 더 많겠죠. 그리고 또 우리나라도 있지만은 또 태평양 연안으로 가겠죠. 그리고 또 원양으로 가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다도 걱정해야 되지만은 저는 그 전에 일본 앞바다, 그 이유는 오염될 때 되기 때문에 먼저, 그리고 태평양도 걱정해야 된다. 왜냐하면 원양업을 우리나라도 하거든요. 우리나라 배가 가서 참치를 잡으면은 그거는 국산이죠. 러시아 배가 잡으면은 러시아산이 되겠죠. 그거는 공식적으로 그 수입 제한에 묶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올 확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염두에 두실게요. 어, 대형 화물선 선박이죠. 이 평형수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그 큰 배들이 후쿠시마 팔 개현 물론이고 일본 동부 해안에서 우리나라 쪽 항만으로 직접 들어오는 배를 일 년 동안 기록을 보면은 거미줄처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큰 배가 가면은 컨테이너를 뭐 천 개, 오천 개 풀어놓죠. 그럼 이게 무게중심이 올라가니까 배가 기울죠. 그러면은 이 양쪽에 왼쪽 오른쪽에 바닷물을 집어넣고 와야 돼요. 자, 방류가 시작되면 방사성 물질을 머금은 바닷물이 후쿠시마 연안에 흘러나가겠죠. 그렇죠. 희석을 한다지만 일단 거기는 굉장히 고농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물을 싣고 오는 거죠. 공해상에서 풀죠. 버립니다. 근데 굉장히 좀 위험하긴 하죠. 항구에서는 이제 정박돼 있으니까 저기 안정돼 있지만은 그 상태에서 적당히 부어내고 또 다시 부어넣고 하면서 균형을 맞출 수가 있죠. 빠른 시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방사성 물질을 먹으면 물이 저기 멀리 가기도 전에 깊이 가라앉기도 전에 그 물을 다시 뜨는 꼴이 되죠. 사실은요. 아무리 공해상이지만 한나절이면 이틀이면 사흘이면은 아주 우리나라 근처에 와 있습니다. 좁기 때문에요. 우리나라하고 대한해협 사이가 굉장히 좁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제주 근해는 약간이지만 오염될 가능성이 있죠. 해류하고 상관없이. 자, 그럴 때는 어류 문제도 있지만은 염전 또는 양식장에도 일부 미량일 수는 있지만 들어올 가능성이 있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오염된 소금이나 조미료가 됐건 또는 김, 등을 드실 수도 있다는 것이죠. 확률은 낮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영이 아니면서, 그리고 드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로 해서 그 저기 신체 장애, 특히 유전자 장애, 이게 본인일 수도 있지만은 내 아들, 딸일 수도 있고 그들의 아들, 딸일 수도 있고, 유전적으로 또 저기 전이가 됩니다. 보통 그 생리학적으로 볼 때요, 임상적으로 볼 때 만 명에 한 명 꼴이 되면 그건 이제 유의미한 숫자라고 합니다. 교란 변수를 넘어가지고 유의미한 숫자가 되겠죠. 물론 세계 시민 누구에게 갈지 어느 밥상에 차려질지는 모르는 일이지만은 그런 정도 확률이라면 저는 걱정해야 된다고 봅니다.